제주 유채꿀 언박싱 영상입니다. 꿀벌 선물, 꿀템 쇼핑에 성공했어요. 기대하세요. 5위입니다. 제주 자연이 선물한 유채꿀 1180g, 싱그러운 유채꽃 향 가득한 귀한 꿀 한 병으로 건강한 달콤함을 만나보세요. 토종꿀의 깊은 풍미를 35,000원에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꿀벌의 선물 사양벌꿀 스틱 90p, 20% 할인된 23,720원에 만나보세요. 900g 위 달콤함을 가득 담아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건강하고 맛있는 꿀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도브 데오도란트 무향 스틱 3개, 민감 피부를 위한 완벽한 선택. 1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땀 억제 효과는 기본, 부드러운 피부 케어까지 지금 바로 61,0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자연의 달콤함을 담은 허니바이허니 튜브 밤꿀 120g 한 통에 9,500원으로 만나보세요. 꿀 본연의 깊고 풍부한 맛으로 입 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1위입니다. 설악산의 자연이 선물한 야생화꿀 2.4kg, 꿀벌이 정성껏 모은 달콤한 꿀로 풍부한 향과 깊은 풍미를 느껴보세요. 귀한 꿀을 합리적인